자, 랭크 이십 번 조건 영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시된 구문들이 look forward to 기대하다. 그렇죠? When it comes to 무엇에 관해서는 object to 반대하다, contribute to 어디에 기여하다 또는 원인이 되다. 근데 여기서 이 to들이 모두 전치사의 to라는 거죠. 그 to가 이제 결국은 to 부정사로 쓰느냐 전치사로 쓰느냐를 암기를 통해서 구별하라는 거. 그래서 전치사인 to 뒤에서는 항상 동명사를 써야 한다. 쌤이 이야기했지만 이 to의 구별은 암기의 영역이다라는 거 기억합니다. 암기를 해야 쉬워집니다. 자, 쿠키를 굽는 것에 관해서는, 무엇에 관해서는 when it comes to 뭐에 대해서 baking이 되겠죠. Cookies. 그래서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는 baking 동명사를 써야 한다. 자, 이 번은 나는 기대하고 있다. 현재 진행 시제로 I am 기대하다 looking forward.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는 동명사를, 그러면 협력하기를 기대해요. 그래서 collaborating. Collaborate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뒤에는 with 어, 여러분들 모두와 all of you 협력하기를 기대하고 있다. 자, 그 다음은 주어가 많은 사람들이 주어가 되겠죠. 반대한다 동사 시제가 현재일 겁니다. 그러면 자, many people 반대한다 현재 시제겠죠. Object to. 이때 to가 자동사이기 때문에 object이 to가 전치사의 to를 달고 오죠. 그러면 동명사가 따라옵니다. 공유하는 것에 sharing 개인정보를 공유하는 것이죠. Personal information. 자, 이런 개인정보를 공유하는 것에 반대를 한다. 전치사 뒤에서는 동명사를. 자, 사 번에서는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 뭐 어떤 방법이에요? Ways 다음에 동격의 that이 되겠죠. 이 구조는. 그래서 우리가 주어 기여할 수 있는, 할 수 있다. 그래서 we 자, can contribute to 기여하다. 어디에? 돕는 것에 기여를 한답니다. Helping. 누구를요? 우리 지역사회를 our community. 자, 무엇을 통해서? 봉사를 통해서. 지금 보면 구조들이 이렇게 가죠. 그래서 동사 기여하다. 어디에? 돕는 것에. 누구를? 지역사회를. 근데 봉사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 말에는 앞에 나와 있지만 영어에서는 이런 수식 구조들이 뒤로 돌아간단 말이지. 그래서 through volunteering.
자원봉사를 통해서. 자, 이제 랭크 이십일 번을 같이 해보도록 합니다. 자, 지금 조건 영작의 내용들이 좀 많아서 일 번부터 삼 번까지는 이제 수업 때 우리가 다루기로 하고 사 번부터 같이 한번 해봅니다. 자, 그들의 가족 모두는 주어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람들이 매우 지쳐 보인다. Look so worn out 해 보인다라는 거죠. 자, 근데 뒤에 보면 무엇 때문에? 지금 보면 이제 크리스, 온종일 크리스마스를 위한 준비를 해온 것으로, 그것으로부터. 그래, 지금은 from이라는 전치사를 썼어요. 근데 전치사 뒤기 때문에 반드시 동명사가 필요한데, 자, 우리가 이렇게 전치사 뒤에서 ing 구조가 올 때 이 ing를 쓰는 건 문장의 본동사하고 시제가 같다라는 이야기죠. 근데 지금 보면 이 사람들이, 가족들이 looks 아주 지쳐 보이는 현재 시점에서 보이는 건데 준비를 해온 것은 뭐예요? 크리스마스를 위한 저녁 준비를 그 전부터 해왔다. 시제가 앞서 있다라는 것이. 그러면 시제가 서로 다르고 앞서 있을 때는 동명사도 having pp 형태의. 그죠? 그래서 이건 우리가 to부정사도 그렇고 동명사도 그렇고 분사구문도 그렇고 시제가 다를 때는 어떤 형태로 써라? 완료형으로 써줘라. 그래서 from having prepared, 이미 준비를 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dinner 저녁을 for Christmas, 크리스마스를 위해 크리스마스를 위한 저녁을 하루 종일 준비해 온 것 때문에 지쳐 보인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오 번에서는 자, 천재인 이 사람은 자, 바다의 경도를 결정하는 문제를 해결해 왔던 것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보세요. 그러면 인정을 받았다가 과거죠. 그럼 이 사람이 그 문제를 해결해 왔던 건 언제부터? 과거보다 앞선 시점으로부터. 자, 그러면 해왔던 것 때문에 인정받은 이유는 for로 쓴단 말이죠. was recognized for 이하 때문에 인정을 받았는데 문제 해결을 그 이전부터 해왔어요. 시제가 앞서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 그래서 완료형의 동명사 구조입니다. Having solved the problem, 문제인데 of longitude at sea, 바다에서의 경도를 경도 문제 결정하는, 그래서 of 다음에 determining, 바다의 경도를 결정하는 문제를 해결해 온 것으로, 그 이전부터 앞서서 해결해 온 것으로. 자, 그 다음 육 번 문장에서는 나는 충격을 받았어요. 충격을 받았다. Be shocked at이라는 구문이죠. 그럼 전치사 때 무엇 때문에? 내 친구가 그것을 몇 달간 연습한 후에 참가 등록을 하지 않은 것에, 등록을 하지 않은 거죠. 부정문이 들어가야겠죠. 자, 근데 여기서 내 친구가 지금 보면 등록을 한 게, 자, 등록하다 register for를 씁니다. 그래서 at not registering for, 등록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말이죠. 또 마라톤 대회에 자, 근데 이 등록한 의미상의 주어, 지금 문장의 주어는 나고 이 의미상의 등록한 사람은 내 친구가 되죠. 그래서 어, 문장의 주어하고 이 registering이라는 동명사의 주어가 서로 다르다라고 할 때는 의미상의 주어를 표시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my friend. 그래서 ing 구조 앞에 명사 형태가 나와 있을 때 보면 대부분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죠. 내 친구가 not registering, 등록하지 않은 것에 충격을 받았다. 자, 그 다음에 칠 번에서는 그 소녀는 화가 났는데 be angry, 어디 어디에 화가 나다 at이 되겠죠. 그래서 말을 들었던 것을 이미 말을 들었고 지금 현재 화가 나 있어요. 시제가 과, 들었던 건 과거란 말이죠. 그러면 말을 들었던 건 having been told가 되겠죠. 말을 들었어요. 뭐가 충분히 어, 과학 동아리에 참여하기에 충분히 성적이 높지 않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tell이라는 동사가 tell 그 소녀에게 that 이하라고 말을 해주다. 이 구조의 수동태가 된 거죠. 그래서 그녀의 과학 성적이 her science grades가 높지 않아요. are not high. 뭐뭐 할 만큼 충분히 enough to 부정사 구조로 수식을 한다. 자, 이제 랭크 이십이 번입니다. 이제는 상관 접속사의 병렬 구조인데 지금 이 구조는 이제 그 우리가 등위 접속사도 그렇고 그렇죠? 상관 접속사도 똑같아요. 그래서 반드시 앞뒤로 동일한 동사 형태 구조를 연결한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기억할 게 as well as라는 구조죠. A가 이제 원래는 A뿐 아니라 B도라고 하면 not only A but also B. A뿐 아니라 B도니까 뒤에 나오는 명사가 강조되죠. 근데 이 구조를 as well as로 쓰면은 B, A뿐 아니라 as well as A 형태로 A뿐 아니라 B도 B가 강조되죠. 그래서 얘네들이 주어 자리 올 때는 동사의 수를 B에다가 일치를 시킨다. 왜? B가 핵심적인 구조가 되고 주어 역할에 강조하는 어구가 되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일 번에서는 우리의 신체를 위한 균형 잡힌 운동뿐 아니라 A뿐 아니라 다양한 배출구들도, 배출은 밖으로 뿜어내는 거니까 outlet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면 주어는 뭐예요? 강조하는 건 다양한 배출구들이죠. 그래서 다양한 a variety of outlets, 배출구들입니다. 다양한 배출구들 뿐 아니라 자, as well as 뭐 균형 잡힌 운동이죠. 그래서 balanced workout.
우- 무엇을 위해서? 우리의 신체를 위한, for our body. 자, 그래서 주어를 이제 a variety of outlets로 보는 거죠. 그것들이 필요하다, 필수적이다, are essential이 됩니다. 이런 구조들 잘 챙겨서 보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는 미국의 일부 흑인 노예들이 주어죠. 미국의 노예들이 자, create a lot of literature, 많은 문학 작품들을 창조를 하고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어떤 문학 작품이에요? 수식 구조가 나오죠. That. 그래서 자신의 주인에 대항하고 벗어나고자 하는 욕망을 표현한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욕망을 표현했어요. 그 욕망이 두 가지죠. 대항하는 거, 벗어나고자 하는 욕망. 자, 그러면 지금은 A와 B, 지, 아, 지금은 이제 자신의 주인에 대항한 게 하나, 그리고 욕망을 표현한 게 하나죠. 그래서 자, both 두 개를, 둘 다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는 반대했습니다. opposed. oppose는 타동사죠. 그래서 어, their 그들의 주인들, masters에 반대한 문학이었고 and 그리고 뭐다? 노예제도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욕망을 표현한 거죠. 그리고 and 자, oppose 됐고 and expressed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어, 그들의 욕망입니다. 여기서 욕망이라는 단어를 보통은 이제 desire 같은 단어를 많이 쓰는데 지금 urge라는 단어를 썼어요. The urge to be 자유로워지는 것이죠. Free 뭘로부터? From 노예제도, 노예제도, slavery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많은 문학 작품인데 어떤 문학 작품인가 하면 대항하고 반대하고 표현한 두 가지를 한 both A and B를 다 한. 그래서 both opposed and expressed 라고 썼다라는 거. 이렇게 쓰는 패턴들을 자꾸 익혀갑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점심이나 다양한 박물관 입장료. A나 B죠. A 또는 B라는 구조에서 그래서 둘 중에 하나, either A or B라는 구조로 문장을 연결해서 자, 그러면 either lunch 점심이나 or 입장료가 될 겁니다. The entrance fees. Entrance fee인데 어디에 들어가는 다양한 박물관에 대한 to 들어갈 수 있는 것이 different museums. 그 방, 그것들이 이제 포함되어져 있다. 그러면 either A or B 구조에서는 이 B 자리에 나오는 명사에다가 동사의 수를 일치시킵니다. 이게 뭐 근자, 가까이에 있는 애들한테 일치를 시킨다 이런 문법을 써요. 그래서 포함되어져 있다. Are included. 자, 그 다음에는 긍정적인 자아 개념, positive self-concept입니다. 만들어진다. 무엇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 그러면 A가 아니라 B다라고 할 때는 not A, but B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주의할 건, 자, is created 만들어지는 not by 이하에 의해서가 아니고 but 뒤에 구조가 by 이하에 의해서다라고 동일한 구조가 연결될 겁니다. 무엇에? 우리 자신만의 자긍심이라는 감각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그러면 by 감각이죠. A sense. 어떤 감각이에요? 뭐뭐라는 동격의 of our 우리 자신의 own 자기 가치, 자긍심이라는 거죠. 그건 자기의 가치를 느끼는 self-worth. 그래서 자긍심, 자신의 자기 자신의 가치에 대한 감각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긍심이라는 감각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자, 여기까지 랭크 이십일에서 이십이까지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